안녕하세요. 이명기 목사입니다. 오늘은 느헤미야 6장 묵상입니다. 5장은 예루살렘 성벽 재건이 완료된 후 느헤미야가 유다 지역 총독으로 부임한 지 12년이 경과된 때 있었던 삽입기사로서 느헤미야가 경제적인 문제로 발생한 이스라엘 공동체의 내적 갈등을 해결한 사실을 기록했습니다. 이제 6장은 다시 예루살렘 성벽 재건 관련 기사로 돌아와 이제 성문의 문짝을 달기만 하면 되는 상황에서 대적들이 그 사실을 알게 되고 산발랏과 게셈은 느헤미야를 해하고자 오노 평지의 한 마을에서 만나자고 제안했습니다. 성이 재구시를 하려면 성벽을 견고하게 세우는 것은 물론 적이 쉽게 깨뜨릴 수 없는 튼튼한 문짝을 달아야 합니다. 그런데 성문을 닫아버리면 대적들의 입장에서 보면 돌이킬 수 없는 상황으로 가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대적들은 성문을 달기 전에 느헤미야를 예루살렘 밖으로 유인하여 살해하고자 한 것입니다. 느헤미야가 대적들의 거듭던 회담 제의에 응하지 않자 느헤미야가 왕이 되기 위해 성을 건축한다는 소문이 퍼져 있다고 하며 그 소문이 왕에게까지 들릴 것이라는 말로 협박했지만 느헤미야는 성벽 건축을 중단하게 하려는 모략인 줄 알고 단호하게 거절했습니다. 산발랏은 느헤미야가 바사왕의 총애를 받고 있음을 알고 그의 모반의 조짐을 왕이 들으면 느헤미야가 두려워할 것이라고 예상했지만 느헤미야는 진실이 아닌 말에 흔들리지 않았고 오직 하나님께 자신을 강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였습니다. 또 산발랏과 도비야에게 뇌물을 받은 스마야는 원수들이 밤에 느헤미야를 죽이려고 하니 성전의 외소에 숨어야 한다고 예언했습니다. 그러나 이 예언이 자신을 두렵게 하여 율법을 어기게 하려는 함정인 줄을 눈치챈 느헤미야는 그의 제안을 거절했습니다. 스마야는 참으로 악한 제사장이었습니다. 그는 뇌물에 눈이 어두워 하나님의 이름까지 빙자하는 망령된 일을 행했습니다. 느헤미야는 총독으로서 이들을 얼마든지 처단할 수 있었지만 모든 문제를 하나님께 기도하고 부탁했습니다. 그는 오직 바른 분별력과 기도를 통해 모든 위협과 두려움을 이겨냈습니다. 마침내 성벽 공사가 52일 만에 끝나자 모든 대적들은 두려움과 절망에 빠졌습니다. 성벽 완공이 하나님이 이루신 일로 인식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지 못하도록 온갖 수단 방법을 다 동원해서 막으려 했지만 이 모든 다양한 시도들이 모두 실패하고 성벽이 완성되자 대적들은 느헤미야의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된 것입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면치 못할 자들입니다. 저자가 이 사실을 여기에 기록한 것은 성벽 재건 공사는 많은 내외적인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단기간에 완료되었음을 강조함과 동시에 선민 공동체의 재건이 하나님의 뜻으로서 그 누구도 막을 수 없는 일임을 강조하기 위함입니다. 이 세상에 하나님의 뜻을 막을 존재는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오직 하나님을 신뢰하고 아무리 어려운 상황에서도 주님만을 바라보고 꿋꿋하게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아멘.